안녕하세요, 달봉캠핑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감성캠핑용품 지니고라이트 미니입니다. 구성품은 지니고라이트 미니 본품과 유리부착 브래킷, 폴대 고정 브래킷입니다. 전용 삼각대까지 모두 브래킷이 세 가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뒷면에 위치한 흰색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바로 작동을 시작합니다. 먼저 본품과 폴대 고정 브래킷을 돌려서 고정합니다. 폴대 고정 브래킷을 폴대에 완벽하게 밀착시켜줍니다. 캠핑장 바닥뿐만 아니라 자동차, 텐트 등 어디에 비춰도 높은 투사율을 보여줍니다. 난민캠퍼도 감성캠퍼로 바꿔주는 아이템 지니고라이트 미니였습니다.